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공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방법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하고 너무 다르거든요. 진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좀 하나하나 뭐가 다른지를 구체적으로 좀 써놨어요. 12개를 써놓고 원래 더 많은데 나중에 기억나면 추가로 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가장 중요한 게 완벽한 해설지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밝혀진 건데요. 보통 그 문제집 뒤에 보면 답안지들이 있는데 답안지는 고3 거면 고2 거를 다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고3 거를 써요. 그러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훅훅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해설지만 보면 이해가 안 돼요. 그랬던 경험 있죠. 네, 옆에 지금 채령님 나와 계신데 지금 응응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해설지는 자기만의 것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고3인데도 고등학교 1학년이나 2학년 것뿐만 아니라 뭐 중학교 도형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 모르는 경우도 되게 흔해요. 그래서 고3 것 중에서 뭐 내심, 외심, 내접원, 외접원 나온다든가 이런 거 모르는 고3들 되게 흔합니다. 근데 내심, 외심은 중3 과정이거든요. 근데 모르는 경우 되게 많아요. 또 닮은 꼴은 중2 과정이에요. 근데 닮은 꼴 문제 되게 어려운 거 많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노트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줄에서 다음 줄로 가는 이 부분에 가령 피타고라스 정리를 몰랐다면, 고등학생은 당연히 피타고라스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써줘야 잊어먹지 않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완벽한 해설지, 완벽한 해설지란 본인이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그죠? 한 줄에서 다음 줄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정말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해설이 가미된 자신만의 그 해설지를 만들어야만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문제집 뒤에 있는 해설지들은 빈칸이 여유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만드는 게 나아요. 그래서 우리들은 보통 오답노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오답노트는 제가 보기에 이게 적합한 단어 자체가 아니에요.
오답 노트라는 거는 모르는 것만 써놔라 이런 건데, 저 이거 되게 되게 이 이름 잘못 지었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저는 이 공부법이 모람모람이기 때문에 모람모람 노트라고 부르겠습니다. 근데 근본적인 거는 첫째, 완벽한 해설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완벽한 해설지. 아, 13번 또 올랐다. 체크를 꼭 해라. 아, 이건 좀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완벽한 해설지를 어떻게 우리가 공부할까요? 5 플러스 5 플러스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됩니다. 뭐냐면은요, 제일 처음에 나가요. 나가고, 아, 이 문제를 나갔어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를 갖다가 또 나가요. 그럼 좀 전 문제는 복습해요. 그 다음 문제를 나가요. 그럼 좀 전 문제 복습하고 좀 전 문제는 다시 한번 복습하고 또 그 다음 걸 나가요. 두 번, 얘는 세 번, 얘는 네 번. 또 나가요. 두 번, 그 다음에 세 번, 그 다음에 네 번, 다섯 번째는 이렇게. 그래서 계속해서 나가는데 10번, 20번 나가는 건 별로 안 좋고요. 다섯 번쯤 나가면 끊고 그냥 그 다음 거 또 다섯 개 만들고 이렇게 5 플러스 5 플러스 이렇게 나가는 게 나아요. 근데 완벽하게 이해가 안 되는 문제가 되게 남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최대 5번 정도까지 풀고 아직 완벽하게 이해 안 되는 거는요, 나중에 나중에 미루면 돼요. 그래서 이게 선행이랑 결합이 돼야 돼요. 마음의 여유가 없고 시간의 여유가 없으면 언제 이렇게 해요? 완벽하게 이해해야 되는데. 그래서 당장 시험 보는 범위다 그러면 5 플러스 5 플러스 하면 안 되고요. 당장 시험 본다 그러면 10번이건 20번이건 이해되고 완벽하게 될 때까지 풀어야죠. 그래서 보통 체크는 체크 지금 여기 표시 추가할게요. 세모는요, 외워진 상태. 근데 이해는 아직 안 됐어요. 동그라미를 쳐야만 이게 이해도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풀었다. 또 그 다음에 추가하면 되고요. 이거는 풀어서 이제 웬만큼 알게 됐는데 아직은 외우는 단계다. 동그라미는 아, 이해도 됐다. 이렇게 단계별로 체크해 가면서 나가면 돼요. 당연히 모르는 건 별표해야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 듣는 분들이 이해 못할 게 있을까요? 네. 그리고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은요, 오른쪽 위에다 체크하는 걸 원칙으로 일단 할게요. 그 다음, 자, 손가락, 지우개, 샤프 D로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인디케이터 혹은 뭐 일단 인디케이터라고 이름 지을게요. 가리키는 거죠. 아, 이게 5도인가 2도인가.
좀 헷갈리네요. 여튼 이게 뭐냐면은요, 진도를 우리가 나가다 보면요, 수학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세 번째 줄까지 나갔는데 오, 모르겠다, 잠깐 쉬자, 너무 지쳐. 그리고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거나 걷거나 다시 와서 이 세 번째 줄부터 봐야 되는데 아, 어디까지 봤더라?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막 순간순간 막 헷갈려요. 그래서 손가락이나 전 지우개 되게 중요하게 잘 써요. 옆에다 이렇게 지우개를 갖다 놓고 아, 여기까지 나갔다. 그 다음 또 여기다 갖다 놓고 아, 여기까지 나갔다. 이렇게 진도 표시하는 용으로 되게 잘 써요. 샤프 D도 되게 좋아요. 샤프 D는 맨들맨들 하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하나하나 가리키면서 이해하는 방식으로 하면 돼요. 네, 이해돼요? 네. 이런 식으로 원래 정말 수학은요, 공부 방법이 정말 정말 좋아야 돼요. 머리 좋은 분들은 제외. 머리 좋은 분들은 뭐 타고난 거라. 채린이 기침하고 싶으면 확 해요. 나중에 그 부분 편집할게요. <laughs> 자, 그 다음 네 번째, 샤프 혹은 펜 화이트. 이게 뭐냐면은요, 샤프는 당연히 지우개가 추가가 돼야 되고요. 툭 하면 하다 보면 나 이거 저번에 보니까 이 부분 설명 잘못 썼다라든가 필요 없는 부분 썼다라든가 이런 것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샤프나 지우개 혹은 펜 플러스 화이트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언제든지 틀리거나 추가로 하거나 칸이 모자르거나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항상 고쳐서 쓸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해요. 이게 이제 네 번째 요령이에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를 볼까요? 완성되려면 시험 보듯이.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줄이 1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이 있어요. 이해했고, 이해했고, 이거 이해 못했고, 이해했고, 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러 번 봤는데요. 그냥 보기만 하면은요, 내가 아, 이거 좀 어느 정도 이해됐지? 시험 문제 나오면 막상 이런 비슷한 문제 나오면 맞을 수 있을까라고 막 물음표가 가득해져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시험 보듯이 최소한 한 번 이상 웬만큼 자신 있을 때는 문제 있는 부분만 보면서 나머지는 가린 상태에서 한번 쭉 풀이 과정을 써봐야 돼요. 반드시 이 과정이 어느 정도는 포함이 돼야 됩니다. 예. 아셨죠? 시험이 다가오기 전에 이 과정은 최소한 한 번 이상, 최소 한 번 이상 완벽하게 될 때까지 한 번 이상은 풀어봐야 돼요. 특히 부모님이 도와주시거나 과외 선생님이 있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이걸 꼭 부탁을 해서 같이 상호작용을 해줘야 돼요.
나 다 이해했어. 다 알아. 이러면 안 돼요. 막상 시험 문제 나오면 그거 다 이해한 거랑 관계없이 틀려요. 뭔지 이해되죠? 막상 보면 또 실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미리 그 예비 시험 보듯이 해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들은요, 다 이해했다고 해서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풀어봐야 돼요. 마치 외국어 단어 외울 때 눈으로만 보면 아무리 해도 듣거나 말하는 건 어렵거든요. 그래서 소리내서 읽고 듣는 과정이 필요한 것처럼 수학도 반드시 자기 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푸는 이 과정이 필수라는 뜻이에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본 공식 플러스 난이도 상문제. 무슨 얘기냐면요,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어느 정도 익숙해진 상태에서 점프해가지고 중간 과정 필요 없고 가장 어려운 문제를 막 여러 번 풀어야 돼요. 이 가운데는 비워놓고요. 가운데는 비워놓고요. 이게 이제 처음 시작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이 수학 문제의 90%를 좌우해요. 그래서 가장 기본 공식에서 가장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로 점프할 것. 이게 바로 퍼즐 원리라고 보면 돼요. 뭐냐면은요, 기본 공식은 일종의 퍼즐 조각조각들이에요. 난이도가 되게 되게 어려운 문제들은요, 기본 공식을 반드시 다 외우고 게다가 플러스해서 응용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계속 왔다리 갔다리 기본 공식 외우고 난이도 어려운 문제 풀다 보면은요, 수학 문제가 끊임없이 계속해서 퍼즐처럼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정리가 돼요. 아셨죠? 머리가 나쁜 사람들을 위한 방식이라 머리 좋은 사람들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순서대로 풀면 돼요. 저처럼 수학머리가 좋지 않거나 그저 그런 분들을 위한 지금 샘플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이것도 선행이라는 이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나죠. 이것도 이해돼요? 그래서 여유 있게 몇십 번이고 계속 보다 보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기본 공식 반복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그 문제 또 반복하고 하다 보면은요, 언젠가는 자기 게 돼요. 저는 최대 100번 잡는데 150번인 분이나 200번인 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행일 경우에는 반드시 기본 공식 엄청 외우고 그 다음에 난이도 상문제로 바로 건너뛰어서 이 두 가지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해서 충분히 선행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들면은요, 그걸로 1단계 목표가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7번. 공식만은 최고 속도로 끝까지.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 제일 어린 학생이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에요. 근데 지금 공식은 중학교 2학년 거 얼마 전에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도 있는데요. 올해 말이면 고등학교 3학년까지 공식은 끝나요. 공식은 제가 정말 1000번 반복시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고3 것까지 공식을 너무너무 자신 있게 부르면 툭툭 튀어나오게 외워놓은 학생들이라면 비록 타고난 머리가 좀 모자르다 하더라도 충분히 고등학교 과정에서 최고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꽤 괜찮은 수준으로 수학을 끝낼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식은 사실 <clears throat> 중학교, 고등학교 다 합쳐봤자 절대 20페이지는 넘지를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정리한 거 보니까 한 열 몇 페이지 나오는데 최대 20페이지? 그리고 20페이지 하나당 한 끽해야 20개 최대라서 다 해봤자 400개 정도의 공식만 외우면 되거든요. 정말 그 구구단이 다 합치면 몇 개죠? 90개인가? <laughs> 예, 뭐 구구단도 외웠잖아요. <clears throat> 아주 어릴 때도. 그러니까 공식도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열심히 해가지고 고3 과정까지 빨리 끝내는 걸 항상 목표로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1이던 중학교 1학년이건 초등학교 5학년이건 공식만은 고3 거까지 미리 다 여러 번 끝내가지고 정말 충분히 기본 실력이 돼 있는 상태에서 타고난 머리가 비록 나쁘다 할지라도 좀 전에 말씀드린 이 난이도 상 문제에 끊임없이 도전하다 보면 결코 나쁘지 않은 실력으로 수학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요것도 이해돼요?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공식은 1000번. 제가 보통 학생들한테 맨날 하는 이야기예요. 공식은 최대 1000번을 복습해라. 그래야 자기 게 된다. 사실 구구단도 처음에 얼마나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난이도 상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100번. 사람에 따라서 200번짜리가 필요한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죠. 여하튼 저 정도 되는 머리라면 최대 100번. 어려운 문제는 최대 100번. 머리 좋은 분들은 제발 여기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본인이 머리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이 이런 방식이 필요한 거지. 아니, 문제를 이해만 하면 되는데 그걸 왜 복습해? 이런 분들은 제발 <clears throat> 여기에 끼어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은 본인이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나쁜 사람들 억지로 이해하는 척 하지 마시고 각자 길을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런 것 이해될까요? 네. 그 다음, 자, 선행은 선택 아닌 필수예요. 수학은요, 특히 머리가 나쁠수록요, 진짜 수도 없이 반복하고 되새김질해서 완전히 체화라고 그러죠. 체화. 아, 이게 뭔지 이제 진짜 알겠어. 아무렇게나 변경해서 조금씩 숫자를 바꿔도 나 이거 충분히 응용해서 풀 수 있어. 이러려면은요, 수도 없이 많은 복습이 필요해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리 나쁜 사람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선행을 안 하고 제대로 학교에서 나가는 진도대로 쫓아가는데 이렇게 체화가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말도 안 되고요. 이건 교육부, 정부, 이 정부 아무리 뭐라고 말해도요, 진실은 속일 수가 없어요. 정말 최소한 공식만이라도 미리미리 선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공식 선행은요, 머리가 아무리 나빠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정말 뭐 공식이 뭔지를 아예 읽을 수조차 없는 정말 그런 형편이 아니라면 공식이라도, 최악의 경우에는 공식이라도 선행을 꼭 해야 돼요. 특히 머리가 나쁠수록. 머리 좋은 분들은 학교 진도대로 쫓아가면 돼요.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머리 나쁜 사람들을 갖다 기준으로 이 공부법을 만들었고요. 머리 좋은 분들이 학교 진도대로만 쫓아가면 굳이 선행이 필요 없다는 그런 말 할 때마다 제가 정말 기가 막혀요. 그건 본인들이 머리가 좋으니까 그렇게 마음 편하게 하는 얘기예요. 머리 나쁜 사람들은요, 어려운 예를 들어서 구분구적법이 떠오르는데 이런 거 이해하려면은요, 저 한 2달 걸렸어요. 아니, 어떻게 그걸 선행을 안 하고 순간순간 쫓아가는데 그게 자기께 될 수 있어요. 선행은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필수. 이거 정말 필수예요. 뭐 강남 엄마들의 극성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 안 돼요. 사람은요, 타고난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육하는 과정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뭐가 옳은지 뭐가 그른지는 알려줘야 되잖아요. 정부 시책에 맞지 않다고 그래서 그거는 나쁜 거다? 이거 정말 아니죠. 그래서 수학은요, 특히 공식은요, 이거는 선행이 정말 필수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짜리한테 저는 좀 있으면 미적분 가르치고 기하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수열이나 순열, 조합, 통계 가르칠 건데요. 가르칠 건데요. 이거는 정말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예, 그 학생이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까지 수학을 갖다 꾸준히 중상을 유지하려는, 중상 이상을 어쩌면 최고를 만약 지향하고 열심히 노력한다면 이건 선택이 아닌 정말 필수라고 생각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채령님도 사실은 선행 막 엄청나게 했던 적이 있나요?
저는 선행 열심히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예를 들어서 중3 때는 고2 뭐 이런 식으로 한 몇 년? 최대 몇 년?
고3?
고3 고까지 다 했었어요? 와, 그런데도 나중에 수학 고생했잖아요.
저는 수학 고생은 안 했어요.
아, 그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거 정말 필수 아닌가요? 특히 머리 나쁜 학생들이 선행조차 안 돼 있으면 어떻게 학교 진도를 쫓아가요? 제때제때? 저는 그거 믿을 수 없어요. 여튼간에 우리 채령님은 사실 머리가 좋은 편이라 <clears throat> 네, 아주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꽤 좋으신 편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laughs> 찬성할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런 입장에 대해서는?
저는 선행을 했으니까 도움을 받긴 받았는데 머리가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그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공부를 하지 안 해봤던 친구들은 선행이 너무 먼 얘기처럼 느껴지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그게 되게 문제라서 그래서 공식으로 제한한 거예요. 제가 처음에 문제를 갖다가 막 풀고 문제도 선행을 시켰거든요. 근데 생각해봐요. 머리도 나쁘다. 그런데 이해력도 떨어진다. 그리고 공부에 대한 의욕도 별로 없다. 근데 초등학생한테 고등학교를 갖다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학생이 받아들이질 않잖아요. 아니, 내가 왜 이걸 공부해야 돼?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이런 학생들조차도 공식은 별로 길지가 않으니까 같이 열심히 선생님이 열정을 가지고 해주니까 다 오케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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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공식으로 통일한 거예요. 그래서 공식만은 선행이 가능하더라고요. 머리가 나빠도 공부에 대한 의욕이 그렇게 엄청나지 않더라도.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가르치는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공부에 대한 의욕이 별로 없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행복하면 되지 이런 <laughs> 학생들이 있는데 이런 학생들조차도 공식 선행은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강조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해돼요? 네. 혹시라도 뭐 비판할 점 있으면 자꾸 옆에서 끼어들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페이지당 한 문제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좀 전에 모람모람 노트 막 이렇게 상세하게 본인은 확실하게 보기만 해도 이해될 정도로 만들려고 했는데, 예. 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선행 플러스 어려운 난이도 상 문제가 꽤 됐어요. 그러면 문제집을 보면요. 한 페이지당 보통 8문제 정도까지 있거든요. 4문제 있는 문제집도 있고, 4문제에서 8문제씩 있는데, 여러 번 이제 그 시험이 다가오면 마지막에 이제 쭉 한번 풀어봐야 되잖아요. 그죠? 이럴 때 페이지를 순서대로 1번 풀고 2번 풀고 3번 풀고 하지 마시고요. 가령 10페이지에 3문제, 11페이지에 3문제, 12페이지에 3문제 이렇게 페이지당 한 문제씩만 풀면서 나가고 또 그 다음에 한 문제씩만 풀면서 나가고 이런 식으로 그 시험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시험 준비 요령. 안 그러고 순서대로 준비하게 되면은요. 그 가령 1번 문제를 풀었더니 1번 문제가 힌트가 돼서 2번 문제가 쉽게 되고 2번을 풀다 보니까 이게 힌트가 돼서 3번 문제가 쉽게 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같은 단원, 뭐 가령 같은 단원인데 함수를 푸는데 함수 단원에서 1번, 2번, 3번, 4번 풀다 보니 쭉 연결이 돼가지고 푸는 동안에는 어려운 걸 몰라요. 근데 시험 문제는 갑자기 그냥 거기서 8번 문제 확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1, 2, 3, 4, 5, 6, 7번 문제를 잘 기억을 못하는 그 수준에서 8번 문제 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응용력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페이지당 한 문제씩 풀면서 시험 범위를 나가고 다시 한 문제씩 풀면서 나가고 이런 식으로 여러 바퀴를 도는 게 나아요. 그래서 그 한 페이지당 8개씩 문제가 있는 문제집이라면 8번, 뭐 4문제씩 있는 그런 문제집이라면 4번 정도 이렇게 쭉 바퀴 수를 돌려서 문제집을 끝내는 게 시험 공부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응용력이 부족한지 뭐 사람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네, 이렇게 하라는 요령이에요. 이해돼요? 그 다음 줄마다 별표 혹은 대괄호. 자, 좀 전에 여기 완벽한 해설지를 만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면 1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 아까 잠깐 나왔는데 1번은 이해됐다. 2번은 이해 아직 안 됐다. 3번은 이해됐다. 이렇게 줄 하나하나당 체크하면서 나가는 게 첫 과정이에요. 첫 과정. 네, 첫 과정. 그래서 한 줄 한 줄 이해하려고 노력하다가 보면 나중에 문제 전체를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한 줄 한 줄마다 별표하거나 대괄호, 그죠? 별표 아니면 대괄호를 표시하도록 학생들한테 제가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줄 한 줄 이렇게 표시하면 예, 언젠가 그 문제가 자기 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건 다다익선이라는 제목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요, 문제집은 여러 권 푸는 게 좋죠, 당연히. 근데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럴 때는 여러 권 푸는 게 거의 불가능하고요. 수능이라든가 이렇게 막 연 단위로 공부하는 것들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13권을 풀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제집 많이 풀기를 권해요. 그런데 단 요령은 반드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첫 번째 문제집은 100% 알게 돼야 돼요. 두 번째 문제집은 첫 번째 문제집에 나왔던 것 중에서 중복돼 가지고 40% 제외하고 60%만 남은 상태에서 완벽하게 끝내야 돼요. 세 번째 문제집은 다시 이 문제집 중에서 앞에 1번 문제집, 2번 문제집이랑 중복되지 않는 특별한 문제들만 골라서 예를 들어서 40%만 풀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문제집을 여러 권 풀어야지 그냥 1번 문제집 쫙 풀고 2번 문제집 쫙 풀고 3번 문제집 쫙 풀고 이렇게 풀면 안 돼요. 많이들 이렇게 풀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풀어요? 반드시 자기가 풀었던 문제의 유형은 자신이 있을 때까지 확실히 복습해서 두 번째나 세 번째 풀 때는 그런 유형은 제외하고 풀 수 있도록 해서 문제집을 여러 권 풀어야 돼요. 이것도 이해가 돼요?
네.
네, 그냥 문제집 여러 권 풀면 안 돼요. 알았죠? 자, 체크는 다시 한번 통일해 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다음에 요거는 따로 웬만큼 자신 있을 때는 시험 보라고 그랬죠. 그래서 혼자만이라도 시험 보고, 아, 외워지긴 했는데 이해는 안 됐다. 그럼 세모 표시. 그 다음에 이해까지 완벽하게 됐다. 그럼 동그라미. 그래서 동그라미 개수가 예를 들어서 5개 정도 되면 끝낸다. 이렇게 약속을 하면 좋아요. 아, 그리고 이런 표시가 중요한 거는 시험이 닥친 문제, 닥쳤는데 선행이 아니고 여유가 없을 때예요. 선행일 때는 그냥 5번씩 하고 쭉 넘어가는 식으로 해도 돼요. 자, 요거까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본인이 혹시 수학 풀 때 어려웠던 점이 있었다면 괜찮아요? 네, 혹시라도 여러분들 수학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샘플은 저희 카페에 올려져 있으니까 카페 내용 확인하시고요. 최소한 그 EBS 수능 특강 어려운 그 레벨 3인가요? 레벨 3 문제는 제가 그 답안을 다 작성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샘플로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완벽한 해설지로 출발하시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